안녕하세요, 비노트입니다. 내년 일월 이십삼일 공개를 앞두고 있는 갤럭시 에스 이십오 시리즈에 대한 구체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오늘은 갤럭시 에스 이십오의 기본 모델, 그것도 한국 모델의 긱벤치 점수가 공개되면서 내년 우리나라에 출시될 갤럭시 에스 이십오의 일부 사양을 미리 확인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것이 이번에 공개된 긱벤치의 결과인데요. 한국 출시 기기임을 나타내는 영문자 N이 포함된 모델 번호 에스 엠 에스 구삼일 엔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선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칩셋인데요. 스냅드래곤 에잇 엘리트가 탑재됐음을 가리키는 마더보드 선 항목과 퀄컴 에이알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내년 갤럭시 에스 이십오 시리즈는 전량 스냅드래곤이 탑재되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게 되는데요. 얼마 전 엑시노스가 탑재된 에스 이십오 플러스 모델의 긱벤치 결과가 공개되면서 에스 이십오에 엑시노스가 탑재되는 것이 아니냐는 이야기가 나오기도 했었지만 결국 기존 소식대로 전량 스냅드래곤이 탑재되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됐습니다. 다만 이번에 공개된 점수가 싱글 이천사백팔십일 점, 멀티가 팔천육백오십팔 점으로 지난 십일월 오일에 공개됐던 에스 이십오 울트라의 점수에 비해서 상당히 낮게 나타났는데요. 이 긱벤치 테스트의 칩셋 동작 clock을 보면 삼 기가헤르츠 정도에 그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이유에선지 칩셋 본래의 성능인 사 점 사칠 기가헤르츠보다 성능이 한참 제한된 상태에서 테스트가 이루어진 것으로 보이는데요. 울트라 모델의 긱벤치 테스트 동작 clock을 보면 사 점 사 기가헤르츠로 제대로 된 성능으로 테스트가 이루어진 것이 보이시죠? 따라서 이변이 없는 이상 실제 에스 이십오 기본 모델도 울트라 모델에 근접한 성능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에스 이십오 시리즈에 전량 스냅드래곤이 탑재되기는 하지만 삼성이 엑시노스를 포기한 것은 아닙니다. 현재 삼성은 엑시노스의 양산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노력 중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에 따라 엑시노스 이천오백은 내년에 다른 기기에 쓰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엑시노스 이천오백이 탑재될 것으로 보이는 유력한 후보는 갤럭시 Z 플립 세븐입니다. 따라서 삼성이 언제쯤 엑시노스 이천오백을 공개할지도 앞으로 주목해봐야 할 부분이겠죠. 이번 긱벤치 자료에서 또 한 가지 확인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램이 십이 기가바이트로 드디어 업그레이드 됐다는 점인데요. 이렇게 출시된다면 에스 이십일 때부터 팔 기가바이트의 램을 유지해오던 기본 모델의 램 용량이 오 년 만에 드디어 업그레이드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공개된 갤럭시 에스 이십오 시리즈의 긱벤치 자료를 종합해보면 에스 이십오 시리즈 세 가지 모델의 램 시작 용량은 모두 십이 기가바이트로 동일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기본 모델은 램 용량이 업그레이드 되지만 플러스와 울트라 모델은 이번에도 램 용량이 동결되는 셈입니다. 퀄컴사에 따르면 스냅드래곤 에잇 엘리트 칩셋은 전작 대비 싱글 코어와 멀티코어 성능이 각각 사십오 퍼센트 향상됐고 지피유 성능은 사십 퍼센트, 엔피유 성능도 사십오 퍼센트 향상됐으며 전력 효율도 씨피유와 엔피유가 사십오 퍼센트, 지피유가 사십 퍼센트 좋아졌다고 하는데요. 긱벤치 점수만 보더라도 싱글이 삼천 점, 멀티는 만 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내년 갤럭시 에스 이십오의 성능에 대한 기대도 한껏 올라가 있는 상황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오 시리즈에 전량 스냅드래곤이 탑재되면서 모델 간의 성능 격차 우려가 거의 없어지고 특히 기본 모델의 램 용량이 업그레이드됨에 따라서 일각에서는 에스 이십오 시리즈가 명기 반열에 오르는 게 아니냐는 말도 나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한 가지 변수가 있다면 그것은 가격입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퀄컴 스냅드래곤 에잇 엘리트의 가격은 백구십 달러, 우리 돈 약 이십칠만 원에 달합니다. 삼성 엑시노스의 가격이 삼십 달러라고 알려지면서 엑시노스 가격의 여섯 배에 달하는 막대한 스냅드래곤 구입 비용이 폰 가격에 반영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는데요. 그에 따라 에스 이십오 시리즈는 십오에서 이십만 원가량 가격이 인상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만약 정말로 그렇게 된다면 기본 모델도 백삼십만 원부터 시작이 될 수 있고 플러스는 백오십만 원 이상, 울트라 모델은 시작 가격이 백구십만 원에 달할 가능성도 있는데요. 갤럭시 에스 이십오의 성공에 가격이 중요한 변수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오가 과연 유저들의 바람대로 명기의 반열에 오를 수 있을지 앞으로 전해질 새로운 소식들을 더 따라가 봐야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비노트였습니다.